보물섬 일 회에서는 대한민국을 조종하는 비선실세와 대기업을 둘러싼 치열한 권력 다툼, 그리고 사랑과 배신이 엇갈리는 복잡한 관계가 강렬하게 펼쳐졌습니다. 법학대학원 석좌 교수라는 대외적인 직함을 가진 염장선은 실상 대한민국을 움직이는 실세였습니다. 그는 막강한 돈과 권력을 이용해 사람들을 조종하며 희열을 느끼는 인물이었습니다. 민주화 운동을 하던 허일도의 약점을 잡아 길들이고 맞사위로 삼았으며 그를 대상그룹 회장 자리에 앉혀 기업을 마음대로 움직이려 했습니다. 한편 대상그룹 회장 비서실 대외협력팀장 서동주는 겉으로는 염장선의 충실한 부하처럼 행동했지만 속으로는 대산을 차지할 야망을 품고 있었습니다. 그는 대상그룹 회장 차강천의 신임을 얻으며 영향력을 키우고 있었고 이로 인해 허일도는 위기의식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차강천은 혼외자로 낳은 아들 지선우를 차선우로 만들어 후계자로 세우려 했고 허일도는 자신의 아들 허태윤에게 대산을 물려주려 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염장선과 차강천 사이에는 묘한 긴장감이 흘렀습니다. 차강천은 염장선의 스위스 계좌로 거액의 돈을 보내고 있었으며 이는 대산화학과 유성케미칼 합병을 위한 뒷작업과 관련이 있었습니다. 서동주의 연인 여은남은 차강천 회장의 외손녀였지만 이 사실을 숨긴 채 대산에너지 서울본부 직원으로 근무하고 있었습니다. 현재 서동주와 연애하며 동거하고 있는 그녀는 서동주의 야망과 사랑 사이에서 갈등하고 있었습니다. 서동주는 차강천의 손녀사위가 되어야만 대산을 차지할 기회를 얻을 수 있었지만 결국 사랑을 선택했습니다. 하지만 뜻밖에도 여은남은 사랑이 아닌 권력을 택하며 염장선의 며느리가 되기로 결심했습니다. 첫 회부터 강렬한 키스신과 베드신이 등장하며 화끈한 전개가 이어졌습니다. 서동주는 여은남이 양아버지 허일도의 손을 잡고 결혼식장으로 들어가는 모습을 보고 충격을 받으며 이성을 잃었습니다. 사랑과 권력이 얽힌 복잡한 관계 속에서 서동주의 야망과 여은남의 선택이 앞으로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대상그룹을 둘러싼 치열한 권력 다툼은 어떻게 전개될지 궁금증을 자아내며 일 회가 마무리되었습니다. 대상그룹 회장 차강천은 지영수와의 사이에서 태어난 아들 지선우를 호적에 올려 대산의 상속자로 만들 계획을 세우고 있었습니다. 이 사실은 서동주만 알고 있었고 차강천은 그에게 진심을 털어놓으며 신뢰를 보였습니다. 그러나 이를 방해하려는 인물은 바로 차강천의 사위 허일도였습니다.
허일도는 자신의 아들 허태윤에게 대산을 물려주기 위해 조용히 권력을 모으고 있었습니다. 서동주는 금고의 비밀번호가 바뀐 것을 통해 누군가가 자신과 차강천의 관계를 차강천에게 알렸다고 판단했습니다. 실제로 허일도가 이 사실을 차강천에게 전했고 서동주를 내쫓으라고 요청했습니다. 하지만 차강천은 오히려 그를 감싸며 계속 곁에 두었습니다. 한편 여은남은 아버지가 죽자마자 어머니와 재혼한 허일도를 의심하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친아버지를 죽였을지도 모른다는 의혹까지 품고 있었습니다. 여은남은 과거 동거했던 서동주와 인연이 있었지만 학창시절 앙숙이었던 염희철과 결혼하게 되었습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서동주는 큰 충격을 받았고 여은남에게 격한 감정을 드러냈습니다. 염희철은 염장선의 조카로 검사이며 과거 서동주를 퇴학시킨 장본인이었습니다. 염장선과 허일도는 손을 잡고 지선우와 서동주를 견제하기 시작합니다. 차강천은 허일도의 부회장 승진을 막고 지선우에게 힘을 실어주기 시작했고 이로 인해 그룹 내부는 두 세력으로 나뉘게 되었습니다. 이후 허일도와 염장선은 서동주를 제거하려고 계획을 세웠고 염장선은 결국 사람을 동원해 그를 공격하게 됩니다. 보물섬 이 회는 대상그룹의 상속을 둘러싼 숨겨진 이야기들이 본격적으로 드러나며 인물 간의 긴장감과 갈등이 절정으로 치닫고 있습니다.